불가훼 불가찬 체약 허공 물애안. 훼손할 수도 없고 찬탄할 수도 없다. 마음의 본체, 우리들의 본체는 허공과 같아서 가장자리가 없다. 분리당처 상다면 멱적지군 불가견. 있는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않으면서 항상 맑고 깨끗하니 찾으려고 하면은 분명히 알리라. 찾을 수 없음을, 볼 수 없음을. 그렇습니다. 자유자재로 무한 변신하는 우리들의 모습, 그리고 언제나 어디서나 위풍당당한 모습, 그것은 무엇이다 라고 찾으려고 하면은 무엇이다 라고 하는 것을 결코 볼 수 없다. 그렇죠? 결코 볼 수 없죠. 왜 그럴까요? 언제나 모든 데에 두루하기 때문입니다. 모든 데에 두루하여서 그 나의 참다운 모습, 진짜의 모습은 허공과도 같아서 가장자리가 없다. 이거죠. 가장자리가 없으니 그 모양을 만들어낼 수가 없지요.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한 나는, 그죠? 누가 나를 훼손할 수도 없고, 그리고 누가 나를 칭찬한다고 하여 그런 것도 아니다. 훼방도 훼손도 칭찬도 그리고 그 반대도 도저히 미칠 수 없는 당당한 나의 모습이다. 그죠? 가장자리가 없다. 크다. 이거죠. 크다. 내가 생각한 것보다 내가 더 크다. 내가 생각한 것보다 지금 이 자리에서 다 하면 맑고 깨끗하다. 지금 이 자리에서 규정되고 있는 나, 그런 나가 아니다. 이 말이죠. 그렇게 찾아지는 것은 내가 아니다. 어찌 보면은 무아와, 무아와 무애의 다른 모습이기도 합니다. 우리들의 오늘을 살아가는 모습, 바로 누구도 나를 훼손할 수 없습니다. 훼방할 수도 없고 누구도 나를 칭찬하여서 이끌어낼 수도 없습니다. 뚜렷하게 당당하게 서 있는 나의 모습, 바로 가장자리가 없는 나의 모습입니다. 오늘 하루도 있는 이 자리에서 당당하게 무엇으로도 규정되지 않고 무엇으로도 드러낼 수 있는 나의 오늘, 바로 진정한 나의 모습입니다. 내가 내 모습을 드러내지 못할 때 이것이 내가 아니다. 이것을 알아차려서 다시 회복하면 됩니다. 누구도 나를 훼손할 수 없습니다. 누구에 의해서도 나는 상처받지 않습니다. 있는 이 자리에서 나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 나갈 뿐입니다. 당신이 보는 나, 내가 보는 나, 그 나를 넘어선 당당한 나, 항상 물들지 않는, 항상 무엇에 의해서 한정짓지 않는 나의 모습을 살아갑니다. 나를 훼방하거나 폄하하거나 나를 칭찬하여서 어떻게 규정하거나 끌고 가지지 않는 있는 이 자리의 주인공의 하루, 바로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. 주인의 모습으로 당당한 주체로 세상의 모든 인연을 받아들이는 세상 모든 인연의 주인된 삶, 업의 중심이 된 삶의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. 모든 부처님과 보살님과 신중님들과 결계를 이루어서 부처님으로 보살로 신중으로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. 오늘 하루도 더 당당하고 더 평안하고 더 새로운 오늘의 길을 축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신과 자존 가득한 오늘 하루, 누구에 의해서도 규정되지 않고 누구도 나를 훼방하거나 이끌어내 휩쓸리지 않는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.